저희 부모님은 10살 때 이혼을 했어요. 그래서 사랑에 대한 환상, 가정에 대한 환상, 애정 결핍 이런 것들이 저한테 중요한 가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이 무엇인가요? 저에게 있어서 사랑은 헤어지지 않는 겁니다. 약속이라고 생각했어요. 설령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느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함께한다고 하는 게 사랑이고 언약이고 결혼의 서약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제 무의식에 있었던 것이어서 저도 사랑이라는 것을 정의할 때 왜 우리가 약속을, 연애를 하는 것도 결혼을 하는 것처럼 했는지에 대해서 저는 잘 몰랐었는데 저희 부모님이 10살 때 이혼했던 것을 보고서 그때부터 제 머릿속에 남겨져 있던 것 같아요. 아, 나는 절대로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나는 행복하게 살아야지. 연애를 하든 결혼을 하든. 그러다 보니까 사랑에 대한 환상과 사랑에 대한 믿음이 너무너무 강렬했던 것 같아요. 이 사랑에 대한 에너지가 얼마나 강렬했냐면 저는 사람들을 만날 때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과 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친구들을 만나거나 어떤 가치 있는 사람을 만날 때 일을 하면서도 아, 이 사람이랑 함께 해야겠다라고 결정을 짓는 하나의 요소가 있습니다. 저만의 기준은 바로 내 마음을 얼마나 알아차려 주는가, 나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해 주는가예요. 저와 오랜 시간 친구가 됐던 분들을 보면은 저의 마음을 많이 알아차려줬어요. 물론 저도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차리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저는 그것이 당연한 관계고 소중한 관계라고 정의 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중간 정도의 친구 관계는 없었고 정말 진실되고 깊은 관계를 원했던 것 같고 그만큼 관계와 사랑에 대해서 가치가 저는 높다고 생각 못했는데 굉장히 까다롭고 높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 사랑하는 데 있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랑이라는 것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랑 타령인 거죠. 이것이 저는 애정 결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애정 결핍이라고 잘 몰랐고 또 알은 후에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것을 인정하고 그 부족했던 구멍을 메꾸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과 사랑이, 힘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 유학을 갔습니다. 그때는 17살입니다. 네.
미국에 있었다가 겨울방학이 아니고 여름방학 때 제가 뉴욕에 3개월 정도 살았었어요. 혼자서 말이죠. 유학은 원래 혼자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너무나도 이제 힘들고 차가운 외로운 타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랑하는 존재에 대한 갈망이 되게 컸었는데 그때 이제 첫사랑을 하게 됩니다. 첫사랑을 하면서 어떤 여자를 만나게 되었죠. 17살 때 말이죠. 만난 기간은 일주일이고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일주일간의 시간이 앞으로 제게 남은 7년의 시간 혹은 더 많은 시간을 뒤바꿀지는 전혀 몰랐습니다. 그때 이후로 유학을 포기하게 됐습니다. 유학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 일주일 동안 만나지 않았더라면, 내가 여름방학 때 다른 유학생들처럼 우리 집으로 돌아왔더라면, 한국으로 귀국했더라면, 우리 엄마 아빠가 이혼하지 않았더라면 유학길에 올라지도 않았을 거고, 모든 것들이 그렇게 안 됐어야만 했을 것 같은데, 근데 또 그렇다면은 애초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조차도 없었던 것이죠. 우리 부모님의 이혼과 또 외동아들로 자라고 홀로 외롭게 자랐고, 그래서 결국 사랑 때문에 유학을 가고 부모님의 사랑이 없어서, 부모님끼리의 사랑이 없어서 혼자서 타지 생활을 하고서 또 그 사랑 때문에 다시 복귀를 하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 유학을 갔던 곳은 남아공이란 곳인데요. 이 남아공에 가게 된 사연도 정말 웃겨요. 저희 부모님이 이혼하신 다음에 저희 엄마와 저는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엄마의 남자친구의 친척분이 남아공 유학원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때마침 두 분이 연애를 하고 또 내가 빠져줘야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한국에 있으면서 집이라고 느끼지 못하기도 했고 도전을 잡고자 하는 기회도 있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에서 15살에 저는 홀로 남아공에 가기로 선택을 합니다. 거기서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지금 주제는 사랑이라는 것을 관점으로 보는 거거든요. 사랑이 부족했던 아이가 사랑이 부족했기 때문에 차라리 외국으로 나가야겠다 생각을 했고, 그리고 외국에서도 사랑이 부족했기 때문에 또 귀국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어떤 행동의 이면에 보면은 그냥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현실에 맞는 선택을 한 것 같지만 그 마음의 작용이라는 게 있어요. 마음의 습관이 있어요. 감정이 습관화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저 같은 경우는 사랑이라는 에너지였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랑 때문에 발생한 강박, 사랑 때문에 발생한 경쟁, 사랑 때문에 발생한 인정 욕구, 이런 다양한 것들로 발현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직업이나 사람을 만나는 데도 있어서 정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아이들을 돌보는 일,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일, 영어를 많이 가르치고 또 어린이집에 다니고 이렇게 함께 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을 중요한 가치로 여기게 되었어요. 너무너무 구멍이 컸던 거죠. 결핍이 컸던 거고, 또 그만큼의 에너지를 내가 좋은 쪽으로 승화시킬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친구들도 보면은 저랑 오래된 친구들은 주변에 이혼한 사람들이 많아요. 저희 친구들도 그렇고 저보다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저랑 친구가 많이 되어 있는데요. 그분들도 이혼을 많이 하거나 이혼을 고민하고 있거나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거나 결혼을 해나 안 하나 큰 의미가 없거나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자녀 입장에서, 이혼을 한 가정을 둔 자녀 입장에서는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 또 한부모 가정에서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0살 때 저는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부모님께서 서로 합의적으로 이혼을 원만하게 이루지 못해서 당시 10살인 저에게 선택을 강요했어요. 엄마랑 살래, 아빠랑 살래 하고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엄마랑 살기로 선택을 했고, 그것은 외할머니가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였죠. 그래서 어른들의 세계에서 아이가 선택을 하게 됐고 결정을 한 것에 대한 책임도 제가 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학교를 한 10군데 정도 다녔던 것 같고요. 초등학교 때는 이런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초등학교 때 엄마 아빠 이름을 적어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같이 살고 있었던 사람 이름을 엄마로만 적었고 아빠는 빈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빠 사인을 받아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아빠가 같이 안 사니까 사인을 못 해주잖아요. 그래서 왜 빈칸인데 엄마 아빠 이혼했다 이렇게 좀 창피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제 주변에는 아버님이 돌아가시거나 어머님이 먼저 아버님을 떠나서 다른 사람 만나러 가거나 그런 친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제 주위에. 근데 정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오픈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것들 오픈했을 때 잘 안 물어보고, 또 살아가면서도 그런 것들이 종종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꺼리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얘기하는 것쯤이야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게 이제 저희 부모님은 서로 이혼을 하게 되었고요. 그 과정 속에서 이혼을 하고서 이분들의 인생이 원만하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서로의 감정이 미움과 원망이 대상이 되었었던 거였거든요. 엄마는 아빠를 미워하고 아빠는 엄마를 미워하고 그렇게 20년 동안 서로를 미워만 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껴있는 자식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눈치도 많이 보았고 또 항상 불편했어요. 엄마는 아빠 욕을 하고 아빠랑 있어 엄마 욕을 하는데 나는 검사 입장에서, 아니 나는 판사 입장에서 <laughs> 검사와 변호사 중에 누구 편을 들어야 하는지 쿵짝쿵짝을 맞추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10살 때부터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감정이라는 것이 전이가 됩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은 감정이 잘 전이를 받게 돼요. 그래서 그 부정적인 감정도 제가 10년, 20년, 30년 동안 제 마음에 겹겹이 쌓이게 됩니다. 마음의 곡강에는요, 제가 사랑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사랑을 받았던 경험, 사랑을 주었던 경험, 그런 건강한 감정의 교류와 교감이 있었던 친구들은요, 나중에 사회생활을 하거나 연인관계, 가족을 맺게 돼도 조금 더 건강하게 관계를 맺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 가정생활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애초에 무엇이 없는지를 모르는 거죠. 무엇이 공한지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모르는 채로 갈구하면서 이것저것 시도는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은 영어 과외를 하면서 부잣집도 가고 부잣집 아닌 곳도 가고 마음이 부자인 곳도 가고 마음이 가난한 곳도 가고, 경제적으로 부자라고 해서 마음이 부자는 아니거든요. 반대로 경제적으로 부자가 아니어도 마음이 부자일 수도 있고요. 저는 그런 것을 정말 잘 캐치를 해요. 왜냐면 저는 이혼한 가정에서 자랐잖아요. 그래서 어디를 가면은 항상 그런 것을 캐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갈 때마다 깨닫습니다. 아, 이 세상에는 건강한 가정, 건강한 자녀, 좋은 부모와 좋은 아이도 많구나. 나는 그런 것을 경험한 적이 없으니까 갈 때마다 부럽기죠. 부럽기도 하고 <laughs> 여러 가지, 아, 내가 가야 할 길이 이런 거구나도 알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많은 것을 알게 됐고, 그리고 또 반면에 저와 같은 아이도 많아요. 저와 같은 부모도 많고 저와 같은 정서적인 아이를 갖고 있는 친구도 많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해해 주려고 많이 노력은 하고 있어요.
제 마음속에 부러운 거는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이혼한 가정에서 자라다 보니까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거예요. 부귀영화보다, 엄청난 아파트보다, 좋은 차보다 저는 그게 가장 부럽더라고요. 내가 부럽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 있죠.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가장 원했던 거기 때문에 그 결핍의 힘이 너무너무 강렬해서 유학도 가고 유학에서도 돌아오기도 하고 직업도 바꾸고 만나는 사람도 변하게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삶에 있어서 지나갔던 일에 대해서 분명히 한번 되돌아보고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배워야 되는 게 있어요. 내가 이혼한 거 아니고 부모님이 했지만 그 과정 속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고, 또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저 사람의 인생은 어떻게 흘러왔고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 예측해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게 나의 현실로 반영되기 때문이에요. 남도 아니고 또 부모님이기 때문에 더욱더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에 대한 나의 감정과 생각과 경험들을 다 정리를 마치고 나서 대화를 시도해보고 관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보고 내가 개선해야 될 부분과 앞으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고쳐야 할 부분도 생각해보고 행동을 옮기면 됩니다. 누구보다 나의 인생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나밖에 될 수가 없었어요. 사실 부모님이 그렇게 해줬으면 참 좋았겠지만 부모님이 그런 역할을 해줄 수가 없었던 분들이었고, 그리고 그것을 이제 본인들의 부모님에게도 못 받았던 거예요. 100번 양보해서 이해하자면은, 그리고 내가 못 받았으니까 너도 못 받아야지 라는 생각인 사람들이에요. 그것을 내가 못 받았으니까 우리 아이, 우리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절대 그렇게 말아야지라는 굳은 결심과 엄청나게 피나는 노력을 해서 대단하게 그것을 극복하지 못하신 분들이에요. 인간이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제가 말했듯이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을 알기 위해서는 정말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경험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간접적으로 정말 많이 생각하고 느껴보려고 노력을 해야지 겨우 알 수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분들이었어요, 부모님은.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부모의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자식 입장에서 사춘기도 없었고 착한 아들이었고 착한 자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는 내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관계와는 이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설령 부모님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너무나도 가슴 아픈 현실이고 너무나도 30년 동안의 세월이 허송세월 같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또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만날 인연과 제가 사랑하고 사랑받을 사람들은 너무너무 많거든요. 단지 지금은 보이지 않을 뿐 분명히 오고 가고 있습니다. 아침이 오고 아침이 떠나고 다시 밤이 오고 밤이 떠나잖아요. 1년에는 4번의 계절이 왔고 그걸 10년 동안 40번을 했고요. 30년 동안 100번이 넘게 했습니다. 한 번도 이별은 없었고요. 설령 이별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놀랄 것도 없을 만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가정적으로 봤을 때 이혼한 가정에서 내가 이혼한 자식으로서 그거에 대해서 트라우마나 혹은 방어적인 부분, 또 남들의 편견, 사회적인 시선, 나중에 부모님을 제대로 두지 않고 올바른 가정 환경에서 자라지 못한 아이들은 어떻게 나중에 사회생활이나 결혼생활을 하겠냐라는 그런 압박과 편견에 싸울 수도 있어야 되고요. 믿음을 가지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다 마음속으로 이해하고 노력해보고 정말 믿는 다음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완전 무결한 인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마주치게 되는 많은 난관들이 이혼한 것이라든지 돈이라든지 자격지심이라든지 어떤 나쁜 죄책감이라 그런 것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면 그 일은 지나간 일이에요. 그리고 바꿀 수 없습니다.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부처였습니다.